일단 와, 그냥 또 샀어.
근데 여기 기어 왔다, 기어 왔다. 프로베 여기 기어 왔어.
응.
여기 사원핑. 들어간다, 들어간다.
네. 소리가 안 들려가지고.
메인, 메인 들어옵니다.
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.
아, 이게
거의
미라박, 미라박 뒷자리에 세 명. 그쪽 사이트, 그쪽, 그쪽 사이트에 세 명이에요.
와우, 뭐지?
Op four has deployed a defuser. You need to destroy it.
아, 이거
아, 어디?
All friendly.
저 오릭스랑 누웠어. 오릭스 누웠어.
오릭스 어느 쪽이에요?
팔쪽 오릭스.
The defuser is now secured.
오릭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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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릭스 컷.
어, 조각상인가 보네.
얘가 컷.
Nice. 손 일 층이었고요.
너 일 층으로 사이트 하나.
일단 하나 퓨즈 이렇게 천체인데 천체게.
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.
아이고, 기억자. 손 기억자.
이게 지금 접니다.
네.
우리 저 있죠 우리? 아, 저기 있구나.
귀엽죠, 귀엽죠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걔 빨개, 빨개, 빨개 사운드, 빨개 사운드, 빨개 사운드.
휴.
Op four neutralized. Mission successful.
뭐야 저거. 뭐야 이거 <laughs> 왜 이래.
뭐야?
지 여기 멜.
You located a bomb.
조각상이 하나 있네요. 한 대 맞았어요.
네, 조화상 있어요. 조화상 있어요, 아직도?
잡았고요.
이거 이거 천체 쪽 다 올라왔어요, 애들.
어이 깜짝이야 씨.
깼어요.
어, 이거 쏘, 쏘 뭐야?
쫄 알았어, 쫄 알았어, 쫄 알았어, 쫄 두 개 알았어, 네, 핑 두 개 났어.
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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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 화장실 천체.
핑 두 개 났어.
Op four last stop standing.
나이스. 일 층 도나?
화장실 했죠, 화장실 했죠.
화장실 아니면 일 층 도는 거예요?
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에 있어요.
화장실. 어, 어, 어.
네.
Op four eliminated.
예.
내 건, 내 거인데.
이거를 프로비가? 앞에 있던
뭐야. <laughs>
섹시 엔트리 <laughs> 매집을 하신 게 아니고.
머리 쐈어, 내가.